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법원 경매 물건 중 자동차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. 법원 경매를 통해 자동차를 취득하면 아무래도 시세보다 비교적 저렴하기도 하고 법원을 통해 소유권을 취득하다 보니 권리 분석만 잘하면 거래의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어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법원 자동차 경매의 인기는 날로 식을 줄 모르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자동차의 제조사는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비엠더블유입니다. 경매 물건의 모델명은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일일팔 디 모델이고요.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으로 얼마 되지 않은 신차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색상은 특별히 튀지 않은 무난한 검정색이고요. 연료는 디젤을 사용하며 배기량은 천구백오십오 씨씨입니다. 최근 주행거리는 계기판 확인이 불가능하여 정확하게 확인이 되지 않았지만 경매 물건의 감정평가서를 확인해 본 결과 대략 오만 구천이백구십이 킬로미터일 것으로 추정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뭐니 해도 바로 가격. 이 물건의 경매 감정가는 최초 천구백만 원이었으나 일 회 유찰되면 천삼백삼십만 원, 이 회 유찰되면 무려 구백삼십일만 원까지 떨어지게 됩니다. 평균적으로 자동차 경매는 이 차에서 삼 차 사이에 많이 낙찰됩니다. 지금부터는 경매 물건의 실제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의 모습입니다. 전면에선 특별한 문제점을 찾아볼 수 없네요. 후면의 모습입니다. 후면에서도 딱히 파손의 흔적은 볼 수 없고요. 측면의 모습입니다. 다시 측면의 모습이고요. 후측면의 모습입니다. 역시나 외관상으로는 파손 흔적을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. 마지막으로 내부 사진입니다. 이렇게 실제 사진을 통해 알아보았는데요. 역시나 자동차를 구입할 때에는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봐야겠지요. 본 경매 물건을 직접 볼 수 있는 장소는 경기도 양주시 은현면 선암리 육십오 번지 국담보관소입니다. 현장에서는 누구나 제약 없이 본 경매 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운영시간이나 휴무일 등은 미리 파악해서 가셔야겠지요.
본 물건의 입찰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매 사건 번호는 의정부 지방법원 이천이십 타경 삼칠사사 호이고 장소는 의정부 지방법원, 매각 기일 및 최저 매각 가격은 구월 칠일 천삼백삼십만 원이고 이때 유찰되면 시월 십구일 구백삼십일만 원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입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날짜 잘 기억해 주셨다가 원하시는 금액에 입찰하시기를 바라고요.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. 바로 보험개발원의 중고차 사고 이력 정보인데요. 본 자동차의 소유자 변경은 영 회이고 차량 번호 변경된 적도 없습니다. 좋은데요. 영업 용도나 관용 용도 사용도 없었고 다만 내 차 피해 일 회 삼백사십이만 칠천삼백사 원, 상대차 피해 일 회 칠십삼만 사천오백팔십팔 원이 있었습니다. 이 정도면 짧은 연식의 소유자도 일 인 소유였고 거의 새 차나 다름없네요. 낮은 금액 또한 많은 경쟁자를 유발시키기에 좋은 조건이니 잘 판단하셔서 입찰 금액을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. 기왕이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낙찰을 받으셨으면 좋겠네요. 앞으로도 부동산을 비롯한 많은 경매 물건과 지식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계속 방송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바라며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